여러분은 좋은 사람을 만나면 무엇을 합니까? 식사를 합니까? 그 사람과 함께 차를 마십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좋은 사람을 만나면은 함께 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 어떤 사진을 찍는가? 특히 인생 네컷이라고 하는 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 얼마나 이것이 유명한지 인생 네컷, 아주 그 자체가 브랜드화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인생 네컷은 이제 수출도 하면서 세계의 어느 나라의 한국 한류를 대표하는 것 같은 젊은 아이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친한 친구를 만나면 모여서 그 즉석 사진기 앞에서 인생 네컷을 찍습니다. 이천 년도에도 사실은 이런 즉석, 즉석 사진은 있었다고 합니다. 스티커 사진이죠. 그런데 유독히 인생 네컷은 네 가지의 포즈를 취하면서 네 가지의 모습을 담아내는 나름대로의 테마를 가진 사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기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진다고 합니다. 이 인생 네컷을 찍을 때 친한 친구와 함께 포즈를 취하는데 어떤 포즈를 취하는가? 가장 예쁜 모습, 가장 친한 모습, 가장, 다, 가장 다정한 모습, 그리고 가장 재미난 모습. 내 인생에 이 친구와 함께 어떤 모습으로 컷을 남기는가? 그것을 보면서 서로 좋아하고 그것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인생 내 것을 찍지는 않지만은 사실은 모든 순간 사람들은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이 사람들 앞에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고 있죠. 어떻게 하면 우리는 내 삶 속에서 행복한 모습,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삶 속에서 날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모습을 가지고 살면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어떤 이는 늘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면서 몰두하는 삶은 아름다웠고 행복한 모습이라고 말을 합니다. 기부하고 봉사하는 그 모습 멋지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신앙의 삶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복인데, 그렇다면 신앙의 삶, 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는 진정한 멋진 모습으로 행복을 느끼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진사가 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습을 보신다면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인생 것을 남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의 인생 것을 저들에게 기억하며 보여줄 수 있습니까? 미국의 한 목사님이 부흥하는 한국교회에 대하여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한국 사람은 저렇게, 한국교회는 저렇게 부흥하는가 싶어서 한국을 방문해서 와봤더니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표정을 보면서 날마다 화가 난 모습들 뿐만 아니라 시무룩한 모습들, 찬송을 부르는데 정말로 기쁘고 즐거워 부르는 모습이 아니라 마지 못하여 장송곡을 부르는 그 모습에 옆에 있는 한국 목사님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한국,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고 즐거워 기뻐해야 할 텐데 어떻게 표정들이 다 이렇습니까? 어떻게 우울합니까? 어떻게 힘들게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그때 한국 목사님이 잠시 고민하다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십자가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마 슬퍼 보일 뿐입니다. 미국 목사님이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국에는 언제쯤 예수님이 부활하는 신앙의 삶을 살고 살게 될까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우리들의 모습이 어떻게 보여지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 앞에 예수 믿는 부모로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서 저들 앞에 삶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젊은 자녀들은 인생 내 것을 찍으면서 테마마다 때로는 다 모양은 다르지만 때로는 환한 모습도 짓지만 모두가 공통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한 모습, 어떻게 하면 더 예쁜 모습, 어떻게 돼야 멋진 모습을 보여주며 이와 같이 남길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를 믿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정말로 우리가 잘 아는 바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서 이와 같이 자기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어떤 누구보다도 그 가운데서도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과 로마의 각각 감옥에 있을 때도 에베소, 골로스, 골로새서, 빌레몬서, 빌립보서라는 옥중 서신을 쓰시면서 늘 언제나 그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하는 고 하니 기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천 년 전의 열악한 환경 속의 감옥은 어떨 것 같습니까? 그것도 지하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 말입니다. 무슨 감사가 있고 무슨 기쁨이 있고 무슨 은혜가 있겠습니까? 지하실에서 온몸을 쇠사슬로 묶인 채 하루하루가 살기 힘든 상황 속에서 그는 옥중서신을 쓰고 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살아갈 것을 종용하고 있는가? 다시금 우리는 그 음성을 한번 귀를 기울여 보아야 합니다. 그 감옥에서 가장 많이 한 말이 기뻐하라입니다. 빌립보서, 빌립보서에서만 아홉 번이나 기뻐하라. 도대체 감옥에서 그는 인생을 어떻게 이와 같이 생각했기 때문에 기뻐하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환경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세상 사람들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인생 것을 남길 수 있을까? 인생 세 것에 대하여 제가 여러분에게 본문을 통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의 말씀대로 순간순간마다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기뻐하라고 말할 때 이 말은 감옥에서 한 말입니다. 이 말을 가만히 보면은 명령형입니다. 상황에 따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명령을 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그때만 기뻐한 것이 아니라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어떠한 상황 속에도 계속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진행형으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종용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과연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상황이 어려운데 말입니다. 지금 살기가 힘든데 지금 이와 같이 나에게만 당하는 고난이 찾아왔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 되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명령을 해서라도 너희들은 기뻐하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좋으면 이와 같이 웃지만은 그러나 감옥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진사가 되어서 너희를 찍을 텐데 어떤 상황 속에 웃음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하나님은 언제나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생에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소요리 문답에 제일 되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일 조, 인생의 제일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명령이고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표정 관리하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할 인생컷, 웃는 얼굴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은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하나님은 본래부터 저 멀리 계시고 때로는 우리의 모습들을 깨알같이 헤아리며 정죄하는 하나님, 때로는 선글라스를 끼시고 이와 같이 누가 잘못하는가 깐깐한 하나님으로 착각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 첫째 날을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주님은 기뻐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날도 만드시고 기뻐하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만드시고서도 하나님은 심히 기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웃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으니까 그 옆에 하와를 만들어 주었을 때 아담은 하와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피조물을 보고 기뻐하신 하나님 뿐만 아니라 이 피조물이 또 그것을 보고 기뻐하는 인생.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의 자녀들이 어떠한 상황 속에 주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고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유럽에 있던 어떤 사람이 미국에 여행을 했습니다. 주일이 되어서 예배를 드려야겠는데 어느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릴까? 그래서 아마 거리를 나섰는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옆에 보니까 폴리스가 있어서 물었습니다. 제가 교회 가서 예배를 좀 드려야 되겠는데 좀 여기 주변에 교회를 한번 추천해 주십시오 했더니 이 길을 쭉 따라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빨간 지붕이 있는데 거기 교회 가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그렇게 안내를 따라서 나름대로 생각하면서 찾아가는 동안에 몇 개의 교회를 지나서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왔습니다. 교통경찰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 교회 교인이십니까? 왜 그 교회를 저에게 소개를 했습니까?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 교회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얼굴의 표정은 날마다 행복해 보였고 언제나 웃음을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무언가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만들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세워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이 이삭을 허락해 주셨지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아들이 이삭이 웃음입니다. 주님은 피조물들이 웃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이와 고독, 고, 고독하고 때로는 고달프다 할지라도 우리들의 본성은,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찡그리고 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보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세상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우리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아무쪼록 여러분의 인생 끝, 첫 번째 끝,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지켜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웃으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의 인생 컷, 어떤 모습의 포즈를 가지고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사람들에게 관용하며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두 번째 요소로서 빌립보서 사 장 오 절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신앙의 삶의 두 번째 요소로 인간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 다음으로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사람과 관계를 이와 같이 관용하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이 모습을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들의 자녀 앞에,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는 보여주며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관용이 뭡니까? 관용은 사전적으로 너그러운 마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관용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관용이 아니라 관용은 바로 나의 관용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용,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어떤 존재이든지 너의 관용을 알게 해주라. 저 사람은 관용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철학가 헤겔은 말합니다. 마음의 문을 여는 손잡이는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문 안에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의 근거는 다른 사람의 태도나 행동에 두고서 사람과의 관계를 맺습니다. 저 사람은 태도가 불량하다. 저 사람은 행동은 내 마음에 안 든다. 여러분, 아무리 태도가 그렇고 행동이 그렇다 할지라도 내 마음의 손잡이를 열고서 받아들이고 이들을 이와 같이 영접하게 되어지고 이들로 하여금 환대를 하게 되어질 때 이들은 나의 편이 되어지고 이들과 함께 어울려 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체질을 가지셨습니까? 조금만 날씨가 한절기가 되면 감기가 잘 걸립니까? 조금만 작은 질병에도 여러분은 때로는 이와 같이 여러분에게 연약한 부분에 질병이 찾아옵니까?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이 병원에 간다든지 한의원에 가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졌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졌습니다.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렇게 기초 건강부터 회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면역력이 떨어지면 작은 바람에도 감기 들게 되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작은 것에도 우리의 몸은 쉽게 노출이 되어 질병에 이와 같이 얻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 태풍이 몰아올 때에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작은 비에도 침수되는 곳은 계속 침수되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언덕이 있고 높은 지역은 아무리 비가 와도 땅이 단단한 곳에는 그 비가 와도 문제가 없지만은 자리가 낮은 곳이라든지 때로는 뻘이라든지 거기는 늘 언제나 조금 비가 와도 늘 차여서 그와 같이 난리가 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관용은 바로 우리의 마음의 태도요, 우리의 마음의 것입니다. 왜 우리가 시험을 받습니까? 작은 말 한마디에도 시험 받는 것은 우리가 그와 같이 내 마음이 문제였다, 그 말인 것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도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에 이와 같이 아무리 생각해보니 괘씸해서 살 수가 없었어. 그 마음속에 스스로가 본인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까칠한 모습, 그런 이와 같이 사람들을 구별하는 모습이 아니라 어떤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 하셨던 주님처럼 우리들은 누가 어떤 말을 해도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내가 어떻게 그것을 안아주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관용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관용이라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를 보십시오. 시험 받는 사람은 계속 시험에 듭니다. 그 시험이 해결되면 인생이 좋아질까요? 인생의 바람이 부는 것처럼 시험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시험은 끊임없이 여러분을 찾아오고 여러분의 가정을 찾아오게 될 텐데, 중요한 것은 나의 믿음의 언덕을 쌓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문을 열어놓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로 예수 믿는 사람의 인생의 속에서 찍어야 할 인생 컷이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어렵고 힘들어도 시험받지 않고 저렇게 힘든데도 믿음으로 이겨내는구나. 야, 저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정말로 어떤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의 시험은 피해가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시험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문제는 나의 문제입니다. 내가 어떻게 관용을 넓히느냐, 내 마음을 여느냐. 아무쪼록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합니까? 여러분이 어떤 이와 같은 인생 컷을 남기기를 원합니까? 아무쪼록 우리 포항 푸른숲교회 출입하는 성도들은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은 날마다 날마다 성화되어져서 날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더 넓혀서 어떤 시험에 딸지라도 영적인 면역력을 키워서 환난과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멋진 인생의 컷을 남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톨스토이의 민화 세 가지 질문에, 왕이 세 가지 질문에 해답을 찾기 위해 현자를 찾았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어느 때이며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이며 무슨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물었더니 결론은 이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지금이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그들을 위하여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분에게 행동이나 태도가 아니라 언제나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남겨야 할 인생 컷, 신앙 컷, 관용의 마음. 다 같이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우리에게 말씀했던 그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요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힘이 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인생 컷, 신앙 컷에 관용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모든 일에 감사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인생의 컷을 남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즐겁게 사는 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감사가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았고, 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사랑합니까? 기쁠 때는 찬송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증거할 수 있기 바랍니다. 내 입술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은 더 깊은 질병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내 입술을 통하여 내 자녀는 영적으로 건강한 자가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 감사하는 모습 뿐만 아니라 지금은 어렵고 힘든데 어머니의 기도하는 그 모습 말입니다. 자녀들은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 자녀들도 어려움을 일을 당할 때마다 그 본 모습 그대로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해지는 들녘, 초라한 부부가 마주보면서 고개를 숙여 기도를 드립니다.
부부의 피곤한 발끝에 조그마한 아기의 관이 놓여 있습니다. 불쌍한 젊은 부부가 아기관을 묶기 전에 기도하는 비통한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그려 선배, 선배에게 보여주었더니 그 선배는 충고합니다. 애틋한 사연, 아름다운 전원과 황혼, 그리고 감사기도 다 좋은데 영 그 관이 마음에 안 드네. 관 대신 바구니를 그려 넣으면 어떨까? 아기의 관을 바구니로 고쳐 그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의미가 몇 배로 살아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잘 아는 불문의 명화인 만종의 그림이 그렇게 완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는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힘이 듭니까? 하나님께 아뢰는 인생의 컷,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습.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도 우리는 감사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우리는 자녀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의 자녀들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징징 짤고 울며 살아가는 이와 같은 우리의 모습을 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인생 속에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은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웃으면서 살기를 원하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자녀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관용하며 살기를 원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도 감사하며 힘들 때마다 기도하는 그 모습의 모습을 주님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원할까요? 우리들의 자녀들은 부모를 바라보고 자녀들이 자라납니다. 어떤 모습을 여러분은 보여주기 원합니까? 어떤 자녀가 우리 부모에 대하여 이와 같이 그들 마음에 각인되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컷, 여러분 인생 네 컷이 세상에서 유행하는 것처럼 우리 신앙의 세 컷을 늘 마음에 한번 새겨보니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저들은 웃음을 잃지 않는 자다. 어떠한 상황 속에도 행복하게 보여주는 사람이다. 어떠한 상황에서 저들에게 나아가면 모든 것들을 용납하고 받아주고 용서하는 관용의 사람이다. 어떠한 상황 속에도 저들은 언제나 감사할 뿐만 아니라 힘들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다. 그런 인생 컷을 여러분의 삶 속에 남길 수 있는 여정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